안녕하세요. 대명당 공인중개사 천곡 박철환입니다. 2020년 윤달해가 왔습니다. 조상님들을 명당으로 모시려는 정성으로 묘지이장, 산소이장, 납골당, 공원묘지 이장 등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조상님들의 묏자리가 명당에 모셔져 있으면 좋겠지만 대다수 묏자리가 흉당에 모셔져 있으니 고인분들이 힘들어하시고 안 좋은 기운들이 후손들한테도 영향이 있으니 효를 다하여 명당을 찾아 조상님들을 모시려는 지극한 정성이 다한다면 하늘에서도 감복할 것입니다. 화장하여 납골당, 수목장에 모시려는 분들도 계십니다. 납골당이나 수목장에도 명당이 있기에 명당을 찾아 효를 다하여 정성으로 모신다면 조상님들께서 편안하실 겁니다. 대한민국은 동방의 예의주국이며 부모와 조상님들께 효를 행하는 나라였습니다. 현재에 이르러 개인만 생각하는 이기주의가 많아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가족을 생각하고 부모님과 조상님들께 효를 행하는 날이 왔으면 합니다. 풍수지리에 명당이 없다, 미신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미신이라고 믿는 분들께 풍수지리에서 명당이라는 길을 체험해 드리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원하는 곳에 양택, 전원주택, 귀농, 귀촌, 아파트, 공장, 빌딩, 상가, 사무실, 식당, 사찰, 절터, 암자, 법당, 기도터, 신당, 굿당 등 음택, 묏자리, 묘지, 산소, 부동산, 풍수, 명혈, 명당, 터를 찾아 중개, 공동중개합니다. 풍수지 명당, 수맥, 점검, 감정하며 풍수지리 인테리어에 관심이 있는 분 전화주세요. 대명당 공인중개사 천곡 박철환이었습니다.